부산시설공단은 광안대로를 비롯해서 부산시민공원, 영락공원 등 부산의 대표적인 시설들을 관리하는 기관입니다. 부산시 산하의 지방공기업인 부산시설공단이 얼마 전에 또 김영수 이사장의 취임으로 새로운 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산시설공단 제10대 김영수 이사장과 함께 이사장 취임의 소희와 함께 또 공단 운영에 관한 여러 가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우선 늦었지만 취임 인사 축하드리고요. 얼마 전에 이제 이사장으로 취임하셨습니다. 지금 많이 바쁘실 것 같은데요.
네, 좀 바쁩니다.
네, 잠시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부산시설공단 이사장 김영수입니다. 지난 4월 3일자로 취임한 후에 광안대교를 비롯한 현장 사업소에 직접 찾아가서 직원들과 함께 현장을 둘러보면서 문제점과 업무 현황을 챙겨보고 있습니다.
네. 네네.
부산시설공단은 1992년에 설립되었으며 시민들이 공공시설물을 쾌적하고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효율적으로 관리 운영하는 것이 우리 공단의 주 업무입니다. 공단에서 관리하는 주요 시설은 부산의 랜드마크인 광안대로, 도시고속도로를 비롯한 교통시설과 부산시민공원, 어린이 대공원 등 공원시설, 또 장사시설에는 영락공원과 추모공원, 또 자갈치시장, 지하도 상가의 상가시설, 시민회관 한마음 스포츠센터 등 문화, 체육시설까지 총 한 6개 분야 21개 시설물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부산의 주요 시설물은 모두 부산 이제 시설공단에서 관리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요. 요즘 날씨가 참 좋습니다. 나들이 떠나기 좋은 계절인데요. 며칠 있으면 또 시민공원에서 준비하는 우리 시민들을 위한 행사들이 많다면서요.
네, 5월 3일부터 7일까지 어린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재미나게 즐길 수 있는 어린이 문화 한마당을 개최합니다.
네. 네. 네.
동화책 읽기, 요술 풍선 만들기 등 어린이들이 직접 체험하고 프로그램과 인형극, 마술쇼 등 다양한 공연이 펼쳐질 것입니다.
네.
또 특히 아울러서 개장 3주년 기념 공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네.
5월 27일 토요일 오후 7시 30분에 하야리아 잔디광장에서 시민공원의 열린 콘서트를 개최할 것입니다.
네.
시민 여러분께서 많이 찾아주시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또 특히 올해는 시민들의 다양한 목소리를 직접 듣고 바로 반영할 수 있도록 민간 협치 프로그램을 활성화해 시민 여러분께 더욱 사랑받는 공원을 만들겠습니다.
네. 곧 어린이날입니다. 아직 뭘 할까 계획하지 못하셨다면 5월 3일부터 7일까지 어린이 문화 한마당이 개최되니까요. 시민공원에 들러보시면 마음껏 또 아이들에게 즐거운 시간 제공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5월 27일 토요일 저녁 7시 30분에는 시민공원 열린 콘서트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락공원이 또 최근에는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화장으로 효율을 높여서 화장로 효율을 높였습니다. 그래서 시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가요?
부산은 화장률이 전국의 1위로 최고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기존 화장로는 화장하는 시간이 한 100분 정도 걸리는데 새로 개발한 친환경 고효율 화장로는 화장 시간이 한 70분 정도로 30분이나 단축되었습니다.
네.
내년까지 나머지 노후 화장로 교체가 모두 완료되면 오전 시간대에 화장을 모두 마칠 수 있다고 봅니다. 또 특히 유족들께서 좀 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화장 시간이 또 줄어드는 만큼 연료 소모량 또한 40% 이상 절감해서 환경오염도 크게 줄어드는 효과까지 있어 시민들의 큰 호응을 받고 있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영락공원은 우리나라의 최고의 어떤 장례 문화를 선도해 나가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노력할 것입니다.
네. 또 우리 부산시의 주요 시설물을 관리하는 공단이니만큼 지난해 지진을 경험하고 나서 많은 우리 부산 시민들의 안전에 대한 관심과 또 불안이 높아졌습니다.
네.
우리 부산 지역의 주요 시설물의 내진 설계나 지금 보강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저희 공단이 관리하고 있는 시설물 중에서는 광안대교를 비롯한 한 10개 시설은 내진 설계 1등급 이상으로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아, 네네.
다만 1974년에 준공된 시민회관 등 오래전에 지어진 시설물들은 건설 당시에 내진 설계에 대한 규정이 없어서 반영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네.
정부 정책에 따라서 2020년까지 모든 시설물에 대해서 정확한 평가와 보강공사를 완료할 계획에 있습니다.
네. 또 시설공단에서 관리하는 교통시설들도 꽤 많습니다. 우리 아무래도 교통방송이다 보니까요. 이 교통과 관련된 시설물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공단에서는 교통사고 예방을 위해서 어떤 관리를 하고 계시는지요?
먼저 그 시민들께서 자주 이용하시는 광안대교를 말씀드리면은 가속으로 인한 사고 다발 지역인 곡선 구간에 사고 위험 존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네.
눈에 잘 띄는 붉은 색상으로 차선을 도색하고 또 속도 감속을 위해 도로면에 글루빙 시설을 설치해서 미연의 가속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요즘처럼 바다에 해무가 많이 끼는 날에는 광안대교 위에서는 순간적으로 시야가 많이 가려져 가속하게 되면 정말 위험합니다.
그렇습니다.
해무가 심각하게 짙은 날에는 광안대교의 진입 전에 전광판을 통해서 30km 서행 운행 등 감속 운행을 알리고 차량 통제를 실시하며 안전관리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시민들께서는 제한 속도로 기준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30km 서행 운행 꼭 해주시길 바라고요. 또 도시고속도로 하면은 우리 부산 지역이 최고 많은 교통량을 자랑하는 도로입니다.
네.
그런 만큼 사고율도 함께 높은데요. 안전관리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요?
네, 무엇보다도 안전운전이 최우선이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도시고속도로에서는 도로 사각지대에 CCTV를 추가로 설치를 하고 또 방호벽과 가로등 또 안전시설물을 수시로 정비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최근처럼 날씨가 포근해지고 비가 내리면은 얼었다 녹는 현상으로서 도로 표면에 떨어져 나가는 포트홀이 생깁니다.
맞습니다. 네.
포트홀이 생기면 또 긴급 출동해서 빠른 시간 내에 복구를 하고 또 저희 공단에서는 또 4월 초부터 특별 순찰 점검반을 편성해서 도시고속도로 전 구간을 일제히 정비를 하며 시민 안전에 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충렬대로 만덕 2터널에서 미남교차로 방향입니다. 미남교차로 300m 못 간 지점 3차로에 화물차가 고장으로 서 있습니다. 뒤로 지체되고 있으니까요. 미리 차로 변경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부산 하면은 전국적으로 터널이 참 많습니다. 가장 많은 곳인데요. 터널 안전관리 잘 하고 계시는지요?
예. 보통 운전을 하다가 터널에 들어가게 되면은 시야가 갑자기 어두워져서 위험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대로 또 터널에서 밖으로 나올 때는 속도 감각이 떨어지는 데다가 또 갑자기 밝은 현상이 또 일어나서 더 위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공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터널에는 가속 경보 시스템을 모두 설치를 했으며 또 안정적인 조도 확보를 위해 시인성인 밝은 LED 시선 유도등을 또 확대 설치를 해서 안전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네.
또 특히 또 운전자 여러분께서는 터널 내에서 안전 속도를 또 꼭 지켜주시고 터널 내 차선 변경이나 추월 또 핸드폰 사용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꼭 교통 질서를 지켜 안전 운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네. 네. 지난 4월에 취임하셔서 아주 야심차게 운영하고 계십니다. 끝으로 우리 이사장님께서 가지고 계신 경영 철학이나 공단의 미래 비전 또 목표에 대해서 한 말씀 전해주시죠.
저는 공공시설을 안전하게 관리함으로써 시민의 행복에 기여하고 또 사람과 기술, 문화를 융성하는 부산이라는 부산시정 목표에 발맞춰서 명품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부산시설공단의 기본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사장인 저를 비롯한 간부들이 솔선수범하는 책임 경영, 성과에 따라 또 인센티브로 일 잘하는 직원들이 대우를 받는 성과 경영, 창조적인 마인드로서 조직을 또 새롭게 재구성하는 혁신 경영, 시민들의 기대 수준을 또 한 단계 넘어서는 고객 중심의 서비스 경영, 안전보건 경영 시스템과 효율적인 관리를 통한 안전경영을 경영 방침으로 실천해 나가고자 합니다.
네.
또 이를 위해서 항상 현장에 나가서 직원들과 또 소통을 하고 시민들의 목소리를 직접 들으면서 문제점과 해결책을 찾아 나가겠습니다.
네.
앞으로 시민 여러분께서 우리 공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시설들을 항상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저희 공단 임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부산 시민을 위한 기관으로서 이사장님이 앞으로의 활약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949 초대석 오늘은 부산시설공단의 제10대 이사장으로 취임하신 김영수 이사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